자, 휘야휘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간만에 캐릭터 추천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꽤 시간이 지났는데 왜 이제 와서 캐릭터 추천을 하냐고 이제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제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목금토일 쭉 이제 이스핀즈를 계속 다녔습니다. 총 열네 캐릭터로 돌렸고 어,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계속 쉴 새 없이 이제 이스핀즈를 돌리면서 지금 이제 복귀하시거나 뉴비분, 뉴비분들이 던전앤파이터를 시작하실 때 지금 현재 최고의 던전이라고 할 수 있는, 최고의 난이도라고 할 수 있는 상급 던전이라고 할 수 있는 레기온 던전인 이스핀즈에 대응해서 그 메타에 어울리는 직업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일부러 좀 늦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캐릭터는 제가 이런 기준으로 이제 마련했거든요. 일단은 캐릭터 자체의 스타일, 지금 이스핀즈에서 channeling이 길면은 상당히 불리합니다. 예를 들면 검신의 환영검무, 스핏파이어의 닐스나이핑, 인파이터의 어그레시브 저지먼트, 뭐 Gatling Punch라든가 channeling이 엄청 긴 스킬을 쓰면은 무조건 죽습니다. 이스핀즈 같은 던전은 포션도 제약이 있을 뿐더러 죽으면은 코인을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절대로 죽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죽으면 안 되고, 그만큼 이제 팀원, 파티원 간의 파티 플레이가 상당히 중요해진 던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간결하고 짧은 channeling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피를 위한 빠른 기동력을 가지고 있는가, 적의 공격에도 늦게 이제 적의 공격을 파악해도 회피가 얼마만큼 가능한가, 남법사로 치면은 뭐 순간이동이라든가 남기검사라 한다면은 뭐 단공참이라든가 빠르게 빠지는 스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빠른 뭐 맹용 단공참이라든가 이렇게 빠른 스킬들로 치고 빠지는 기술이라든가 뭐 폭주로 빠른 스피드로 회피가 가능한가, 이런 걸 가지고 있는가, 그러니까 중요한 캐릭터 이제 선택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인 스킬 범위를 가지고 있는가. 적이 어, 보스 몬스터가 상당히 좌우로 많이 왔다 갔다 거립니다. 많이 움직이는데 스킬 범위가 이제 넓고 안정적이다면은 이제 적이 어느 위치로 빠져든 안정적으로 딜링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스킬 범위 역시도 정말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얼마나 뛰어난 유틸을 가지고 있는가, 남런처라든가 뭐 패왕이라든가 그리고 아수라 같은 엠피가 마르지 않아서 과소모 세팅을 채용하기가 좋은 직업도 있을 거고, 그리고 케이가나 랭가드, 그리고 암제 hiding 같은 회피 기능이라든가 팀한테 유틸을 주는 어, 스킬들을 보유하고 있다든가, 속도 시너지, 가퍼더 세이비어, 염제처럼 속도 시너지를 저희 팀에게 줄 수 있다든가, 이런 유틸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는 상당히 이제 플러스 점수가 되겠죠. 장비빨을 가지고 있는가, 얼마나 이제 과소모 세팅이나 커스텀 세팅, 뭐 커맨드 세팅, 그리고 결전 근원 장비에 대한 대응도가 얼마나 이제 잘 맞나, 어, 이 위에 캐릭터가 그것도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난이도 얼마나 이제, 음, 쉬운가, 쉽고 세면은 그만큼 베스트는 없겠죠. 쉽고 센, 얼마나 쉽고 강한가. 어, 쉬울수록 이제 좋을, 좋으니까. 단 이제 네 번째가 자본이거든요. 일 번, 이 번, 삼 번이 부합하는 직업이라면은 아이템 단가가 비쌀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정된 자본이라면 이 부분도 이제 여러분들이 고려해서 한번 찾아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지금 저는 버퍼 육성은 현재 권하지가 않습니다. 버프 육성은 이제 제가 권하지가 않는데, 그 이유는 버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스핀즈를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쭉 돌았는데 딜러난이에요. 딜러난. 딜러가 없습니다. 지금 버퍼분들이 최소 팔 증에서 십 증, 십일 증, 십이 증 증폭을 하고 투자를 열심히 한 진짜배기 버퍼분들만 남아 계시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도 일 단계도 오십만 골드, 이 단계, 삼 단계는 백만 골드까지 딜러한테 돈 주고 지금 이스핀즈를 돌고 있는 실정입니다. 첫 주에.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근데 제가 이 상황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버퍼를 권해드리는 건 좀 이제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또 다른 문제는 마이스터 X라든가 파죽성이라든가 낮은 단계에선 또 버퍼가 없어요. 낮은 단계에선 버퍼가 없는데, 왜냐하면 이제 누가 봐도 버퍼를 키울 메리트가 현재 없거든요. 던전앤파이터도 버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해결점을 찾기 위해서 아직 논의되고 있는 부분이 많다고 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확실하게 노선이 정해지기 전까지는 제가 선뜻 권해드리기가, 또한 버퍼로 엄청 잘해야 됩니다. 버퍼로 이스핀즈 전에 던전들은 대충 해도 되는데 이스핀즈부터는 버퍼가 정말 정말 잘해야 합니다. 버퍼분이 죽으면은 후퇴해야 돼요. 그 정도로 버퍼가 굉장히 부활이면 부활, 힐링이면 힐, 아포면 아포, 모든 게 팀의 핵심이 버퍼기 때문에 버퍼의 난이도도 증가했습니다. 이스핀즈에. 물론 재미가 있지만 버퍼의 중요도가 올라왔기 때문에 처음 하거나 복귀하거나 버퍼에 대해서 약간 잘 모르시는 분이 선뜻했다가 피해볼 수가 있다. 자, 이제 직업 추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go!
휘호.
자, 첫 번째로 제가 추천드릴 캐릭터는 바로 염제입니다. 염제는 이스핀즈면 이스핀즈, 뭐 마이스터 실험실, 파죽성, 다른 던전에서도 항상 각광받고 있는 근본 직업 중에 하나죠. 저번에도 제가 이제 추천드렸고 이번에도 또 추천드리게 됐는데, 소울이랑 수라가 이제 최고의 티어 캐릭터에서 이제 내려오게 주춤하게 되면서 염제나 이제 그 밑에 있는 어, 친구들, 일 점 오 티어라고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이제 급부상했습니다. 올라온 경우가 이제 염제라고 할 수 있는데, 염제 같은 경우엔 제가 이제 딜 플래티넘이 나선의 낸을 쓰거든요. 나선의 낸을 쓰는데 어, 지금 가격이 사천오백? 너무나 사기 직업이고, 낸가드, 속도 시너지, 그리고 스킬 범위, 근원무기면 근원무기, 결전무기면 결전무기. 정말 파티 플레이에서도 선호받고 데미지적으로도 뛰어난 직업이기 때문에 염제를 여러분들에게 꼭 어, 키워보셨으면 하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바로 프레이야입니다. 프레이야. 어? 프레이야를 왜 추천하시나요? 마이스터 실험실이라든가 파죽성이라든가 이쪽 던전이었으면은 제가 이제 프레이야를 추천 리스트에 넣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실전에서의 프레이야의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프레이야 같은 경우에는 점프를 해서 빠르게 기동하면서 타격할 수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별명이 뮤, 뮤탈리스크라는 별명이 있는데, 남스핏파이어보다 파괴력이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남스핏파이어는 시저 탱크처럼 고정을, 캐릭터의 다리를 고정시킨 다음에 제자리에서 평타와 화력을 쏟아붓기 때문에 적이 그냥 가만히 맞아주는 상황이면은 굉장히 유리할지 모르겠으나, 적이 끊임없이 불을 내뿜고 땅에 땅울림을 시전하고 끊임없이 방해해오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발빠르게 우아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난 건 역시 프레이야다. 프레이야 같은 경우에는 공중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적이 의외로 이번에 점프를 해야 되는 패턴들이 많습니다. 활용의 불꽃이라든가, 그리고 땅울림, 그리고 레이저에 또 중간에 이제 파동 울리는 거라든가 도중에 점프해야 되는 상황이 꽤 많이 발생하는데, 프레이야 같은 경우에는 프리딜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번에 근원 상향을 통해서 굉장히 좋은 이점을 차지한 딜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직업으로는 마도학자입니다. 마도학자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형태입니다. 배-, 마도학자가 데미지가 엄청 세다, 마도학자가 엄청나게 기동력이 좋고 스피드가 빠르다, 뭐 이런 의미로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캐릭터라서 입에 추천에 넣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한 앞서 프레이야 같이 재련 딜러이기도 하고요. 나-, 여마법사에 관심 있으시거나, 어, 관심 있으시거나 해보고 싶은 분들은 지니위즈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귀엽기도 하고, 음, 스킬 범위, 그리고 다양한, 어, 범위 스킬들을 많이 탑재하고 있습니다. 단 지니위즈 같은 경우에는 channeling이 살짝 걸리는 부분인데, 가열로 할 때 이제 발판을 계속 밟고 있는다든가, 장판형이라고 말하기에는 본인이 같이 시전하면서 이제 스킬을 함께, 어, 사용하는 스킬들이 꽤 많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 channeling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연구가 조금 필요한 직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밸런스와 균형이 잘 잡혀 있고 항상 이제 사랑받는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니위즈 말고 이제 남자 캐릭터 쪽으로 추-, 찾아보실 분들은 버서커로 좀 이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니위즈랑 버서커 이쪽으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암제입니다. 암제. 암제는 숨어있는 이제 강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울 아수라 뒤에 이제 가려져 있는 강캐, 아까 염제처럼 일 점 오 티어의 강력한 딜러라고 할 수 있는데, 암제 같은 경우에는 왜 좋냐? 암제에게는 엄청난 양의 설치형 홀딩과 뛰어난 양의 뛰어난 스킬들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전과 근원, 무기의 선택폭도 자유롭고, 또한 이제 너무나도 좋은 유틸, Shadow Hiding이라는 스킬을 통해서 잠깐 이제 적의 공격을 회피하기도 편합니다. 회피도 용이하고 암제를 이번, 어, 직업 메타에 저격할 만한 뛰어난 딜러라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암제 한번 꼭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직업으로는 아직 죽지 않았다, 소울브링어. 소울브링어, 어? 결전 하향받았잖아요. 어? 쓰레기 된 거 아닌가요? 아수라는 제가 이제 아수라 소울 둘 다 키우는데, 아수라는 제가 진짜 약해졌다는 걸 이제 느꼈고요. 소울브링어는 지금 근원을 써도 되고 결전을 써도 되고, 소울브링어는 살짝 주춤한 거지 절대로 약해진 캐릭터가 아닙니다. 심지어 소울브링어에게는 잔영의 케이가라는 스킬이 있는데, 그 스킬을 통해서 진룡의 땅울림, 활용의 불꽃 터, 터지는 거, 그리고 레이저의 파동, 그리고 금용의 삼 페이지 때 레이저가 왔다 갔다 거리는 게 있거든요. 삼 페이지 때 이제 레이저가 막 이렇게 땅으로 좌우로 이제 움직이는 게 있는데, 그 패턴도 소울브링어는 케이가 대시를 통해서 다 회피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점프하고 있을 때 이 친구는 대시하고 있어요. 대시. 그냥 대시해서 피해. 하하하 하면서 하하하. 심지어 놀라운 거는 이 캐릭터의 구조 자체가 너무나 사기라는 겁니다. 귀백해방이라는 스킬을 통해서 내가 스킬을 사용하면서 다른 스킬을 함께 다 깔아버릴 수 있어요. 장판 스킬을. 그러니까 귀참을 사용하면서 장판을 세 개를 그냥 화-, 한꺼번에 삽시간에 다 깔아버립니다. 이게 왜 장점이냐? 적은 쉴 새 없이 빠르게 움직이면서 공격을 퍼붓고 있는데 넓은 범위의 장판 스킬을 나는 빠르게 깔고 치고 빠질 수가 있습니다. 소울브링어의 기동력은 매우 뛰어나고 거기다가 장판 스킬을 통해서 넓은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파워가 약할지 몰라도 구조가 뛰어나서 지금 현재 장기와 지딜 메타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소울브링어는 여전히 사기의 위치에 차지하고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소울브링어 이번에 키우셔도 전혀 후회가 없고 기존에, 기존에 키우시는 분들도 투자 팍팍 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 좋아요. 음, 뭐 말할 필요 없이 좋습니다. 해보세요. 네, 해보세요. 좋아요. 네, 진짜 이스핀즈에서도
휘호.
어설트입니다. 어설트. 어설트 같은 경우에는 이 로버트를 방생해서 딜할 수도 있고, 로버트를 타서 이제 덩치가 크지 않습니까? 불 끌 때도 활용이 이제 불을 이제 막 키우는데 불을 끌 때도 용이하고, 그리고 어썰트 자체의 히트수라든가 어썰트, 자, 어썰트 자체가 이제 신캐릭터다 보니까 굉장히 강력합니다. 어썰트 역시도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직업이고, 이번에 근원을 사양받아서 어썰트는 이제 원래 근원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거든요. 근원 상향도 이제 어썰트의 상향에 날개를 어, 달아주었다. 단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본이 좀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직업 추천으로는 바로 풍신 스위프트 마스터입니다. 아이올로스. 아이올로스는 또 역시 소울수라 같은 강력한 캐릭터 뒤에 가려진 초강력 캐릭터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 스위프트 마스터 외에도 남법사 직업군들이 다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엘멘탈 바머 하셔도 되고, 어센션 하셔도 되고, 빙결사 하셔도 되고, 블러드 메이지도 하셔도 됩니다. 남법사 자체가 키우는 유저 수가 적다 보니까 남법사가 좀 이제 생각보다 좋은 직업인데 조금 이제 밀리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아픕니다. 생각보다 기동력도 좋고 남법사 자체가 이제 빠르기도 좋고 설치하는 스킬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 channeling도 간결한 친구들이 많은데 빛을 못 발하는 것 같아요. 스위프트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유독 이제 결전과 아이템, 장비가, 장비빨이 정말 잘 받는 캐릭터라서 이제 남법사 중에서 꼽아서 올렸습니다. 결전이 아직도 결전을 사용하고 있고 기본기, 기본기 세팅으로 으뜸으로 치고 있고, 그리고 스위프트 마스터의 장점이 뭡니까? 정말 빠르거든요. 빠르게 회피할 수 있고 스킬들 전반적으로 빠릅니다. 그래서 이스핀즈에서 정말 빠르게 치고 빠지는 게 가능한 어, 좋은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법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스위프트 마스터 키워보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다른 남법사들도 이제 괜찮습니다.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터 외에도 제가 이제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거는 데크, 배틀메이지, 레이븐, 그리고 런처.
휘호.
자, 오늘은 이번 이제 메타를 좌우할 최고의 캐릭터들을 이제 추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여러분들이 마음이 가는 캐릭터를 키우는 거를 좀 더 권장드립니다. 저 역시도 뭐 별로 안 좋은 캐릭터, 뭐 총검사라든가 뭐 희한한 캐릭터 저 많이 키우거든요. 뱀파이어, 뭐 이상한 뱀파이어도 키우고 뭐 이상한 직업도 많이 키우는데, 퇴마사도 키우고 뭐 다양한 직업들을 무녀도 키우고 여러 가지 직업을 저도 이제 키우고 있는데, 어! 이 캐릭터 키우니까 쓰레기 직업이었잖아. 아니 휘호님, 뭐 마음에 가는 직업 키워라면서요. 책임지세요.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약한 직업을 키우더라도 그 직업을 키운 시간이 절대 헛되지 않았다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애정을 가지면서 똥캐를 키우다가 다른 캐릭터, 좋은 캐릭터로 갈아타더라도 그 캐릭터를 키웠던 과정은 다른 사람과 파티 사냥을 했을 때라든가 나중에 다시 키우게 됐을 때라든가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여러분들이 키웠던 캐릭터에 대한 경험은 절대 헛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허-, 키운 애정을 줬던 시간들은 절대 헛되지 않은 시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만약 이제 육성하시다가 키우시다가 막힌 부분이나 답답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박아가는 그날까지 Let's go go go!
휘바 휘바 안녕.